네, 오늘은 2월 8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6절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말에서 행동으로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깨우쳐 알아듣고 또 종일토록 그 말씀이 생각나지고 순종하는 열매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이제 38절부터 46절까지인데요. 비통히 여기시는 주님의 모습 우리가 오늘 또 보게 됩니다. 이 비통히 여기시는 주님의 모습은 우리 앞에도 있죠. 여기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셨다 이 말은 이제 33절 앞부분에서도 우리 주님이 비통히 여기시는 모습, 그 부분을 이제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이 비통히 여기시는 주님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반복해서 이렇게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왜 반복해서 보여줄까요? 중요하니까 그렇죠. 중요하니까. 이 비통해 하시며 눈물을 흘리시는 이 주님의 이 비통한 마음, 그 눈물을 우리가 오늘 잘 이해할 필요가 있다. 자, 그 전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여기 무덤이 나옵니다. 무덤. 이 굴, 무덤이 굴이라. 이제 당시에 제가 이제 자료를 보니까 그 나무관에 시신을 안치하는 그런 장례, 매장하는 그런 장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그런데 다른 한 가지 또 장례 방식이 뭐냐면 유골 단지에 매장하는 거예요. 유골 단지에. 우리도 그렇게 하죠. 그런데 우리처럼 화장터에서 순식간에 그 시신을 태워서 가루로 해서 유골함에 넣는 그런 게 아니고 그 시신을 굴에다가 이제 안치하는 거죠. 그리고 한 1년 정도를 그 굴 속에 그 시신을 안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썩겠죠, 살들이. 그래서 1년 뒤에 그 뼈만 이제 추려가지고 유골 그 함에다가 넣어서 그렇게 매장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본문의 그 무덤 굴에다가 그 나사로를 안치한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죠. 나중에 유골함에 넣으려고. 자, 다시 이제 비통해 하신 주님의 모습 이제 다시 보면서 얘기할 텐데요. 자, 이 주님의 이 비통해 하시는 모습 무슨 뜻일까요? 이 비통이란 단어를 이제 신약에서는 이제 5번 나오는데 원문을 직역하면 자신을 고통스럽게 흔들다. 예, 자신을 스스로가 흔드는 겁니다. 자기의 마음을. 그러니까 뭐 인간의 어떤 그 주체할 수 없는, 절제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감정에 막 휘둘리는 이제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우리 주님께서 스스로의 마음을 그렇게 흔들었던 거죠. 그러면 왜 주님께서 당신 스스로의 마음을 흔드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그 인생들을 향한 그런 어떤 깊은 이해, 깊은 공감 때문에 그러하셨다. 조금 더 쉽게 얘기하자면 이 비통해 하시며 눈물 흘리시는 이 주님의 모습은 예수님의 인성을 너무나 잘 드러내 이제 보이고 있는 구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참 하나님이시면서도 참 인간이신 예수님. 예. 그래서 참 하나님, 참 인간이신 예수님. 오늘 이 참 인간으로서 그 인간의 그 연약함, 그리고 이 죄와 또 사망의 권세 앞에 절망하고 또 고통하는 그런 인생들을 깊이 이해하시고 공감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그 주님이 100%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향한 그 주님의 어떤 그 격분됨, 그리고 여기 37절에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더냐 하는 어떤 이런 사람들의 어떤 무지함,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이 격분된 하나님의 그 주님의 마음도 분명히 엿볼 수 있죠. 그러나 이제 그 중심에는 그 참 사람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동일하게 느끼고 온전히 우리의 그 아픔을 아시는 그 위로의 주님을 우리가 사실은 더 중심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인데요. 그야말로 이 주님의 이 눈물, 함께 울어주시는 이 울음, 이 눈물로 인해서 우리의 눈물이 멈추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이 눈물이 우리의 눈물을 멈추게 했다.
자, 이어지는 이제 39절로 넘어가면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이제 마르다의 믿음을 이제 분명하게 세우기 위해서 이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죽은 자의 누이, 나사로의 누이가 마르다가 뭐라고 하냐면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다는 거죠. 4일. 그러니까 보통 3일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가능성과 어떤 아직 살 기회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요. 4일이라고 하면은 이제 완전히 죽은 상태, 그래서 소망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미 나흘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벌써 시체 썩은 냄새가 난다는 거죠. 그 에스겔 37장의 마른 뼈처럼 어떤 소망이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이 참 놀라워요. 너무 놀라워요. 왜냐하면 마르다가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놀랍다는 거죠. 먼저는 이해는 돼요. 왜냐하면 저 같아도 우리 귀한 예수님께서 좀 이 누를 끼치고 싶지 않은 마음, 마르다 그 마음에 있지 않았겠습니까? 저라도 귀한 손님이 왔는데 이렇게 누를 끼치고 싶지 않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다의 모습이 참 이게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25절 때문에 그래요. 25절. 25절에서 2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가 믿느냐? 그랬더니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어마어마한 고백을 불과 조금 전에 했거든요. 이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면 지금 25, 26, 27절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를 지금 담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전체 주제가 어딘지 아시죠? 예, 요한복음 20장입니다. 20장 31절, 예, 31절. 찾진 않겠습니다. 뭐냐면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하나님 되시고 동시에 생명이 되시는 영생이 되시는 바로 분이시다. 이제 그게 요한복음 전체 주제예요. 그 주제를 그대로 드러낸 고백이 27절 마르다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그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그 고백과 쌍벽을 이루는 엄청난 고백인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 되시고 또 생명의 주가 되심을 고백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엄청난 고백을 했는데 그 39절에서 마르다가 순종하지 못하는 거죠. 안 된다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참 왜 마르다가 이렇게 조금 전에 고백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했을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칼빈은 그의 주석에서 마르다의 신앙 고백은 거짓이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고백은 진심이었다. 그러나 마르다의 불투명한 믿음이라 그래요. 불투명한 믿음. 불투명한 믿음은 구체적인 상황이나 현실에 적용되지 않았다는 거죠. 자, 중요한 메시지. 자, 우리도 마리아처럼 알고 있고 또 진심으로 주님께 고백도 했지만 실제 맞닥뜨리는 문제와 현실 앞에서 그 진리가, 그 믿음이 작동되지 않을 때가 많죠. 분명 거짓말은 아니지만 자꾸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 칼빈의 말처럼 불투명한 믿음. 근데 반면에 눈에 보이는 현실은 너무나 분명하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은 불투명한데 눈앞에 보이는 문제는 너무나 분명한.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좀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은 또 주의 말씀은 자꾸 망각하는데 실제 맞닥뜨린 문제와 현실은 너무 선명하고 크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시야가 좁아지고 문제에 함몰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홍해 앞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 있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이제 쫓아옵니다. 자, 애굽 군대도 보이고 홍해도 보여요. 그 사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낙심하고 원망하고 죽겠다 죽겠다 합니까? 여러분, 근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뭐가 안 보인 겁니까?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적으로 출애굽하신 그 하나님이 안 보인 거죠. 예, 주님의 그 대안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대안. 이렇게 눈앞에 있는 문제만 크게 보이고 정작 진짜 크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안 보이자 주님이 보이신 대안. 오늘 그게 우리의 대안인데 40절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은 내가 말했잖아. 어? 기억해라는 거죠. 기억하라. 내가 누구인지 또 너가 했던 그 신앙 고백 다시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론과 실제의 삶이 이렇게 늘 갭이 있죠. 근데 그 사이를 자꾸 메꾸려고 해야 되는데 그 비결이 뭐냐면 기억해내는 거죠. 다른 말로 되새김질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 돌을 이제 옮겨 놓게 되거든요. 마르다가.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다 돼서 돌을 옮긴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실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시니까 이해가 다 되진 않았지만 순종한 겁니다. 순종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믿음이 더 이렇게 분명하게 세워지는 모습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전하는 것은 우리가 삶 속에서 믿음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이유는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부족하고 연약해도 크고 작은 것 다 이해 안 돼도 순종하시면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이해함으로 순종하고 믿고 이것이 아니고 일단 그 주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면 이해가 되어지고 깨달아지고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주의 말씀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되새김질하고 기억하면서 순종해 보는 겁니다. 믿음의 영광을 보리라. 영광을 보리라 할 때 영광은 이제 부활이죠. 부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부활의 역사. 자, 그러니까 마르다가 이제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자, 이어지는 41절과 42절. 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기도하시죠. 사실은 주님은 기도하실 필요 없어요. 그런데 여기 말씀하신 대로 그 무리들, 둘러선 무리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십니다. 왜요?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이게 주님 마음이에요. 주의 마음이 뭐냐면 믿음 좀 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좀 깨닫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것이 살 길이라는 거죠. 이게 주님의 간절한 외침이시고 마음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요청하십니다. 믿으라는 거죠. 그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43절 보니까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부르시자 나사로가 그 죽음의 권세를 우리 예수님의 그 외침 앞에 죽음의 권세가 박살이 나고 주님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모습 보면서 너무 감격되는데, 그 창조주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명령, 그 말씀이 무너져 있는 우리의 영혼도 소생시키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주님께서 이 놀라운 분명한 이적을 통해서 믿음을 이렇게 세워가시길 원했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그런데 참 놀랍게 45절 보면 많은 사람들이 믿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어떤 사람들은 바리새인들한테 일러 바치면서 이렇게 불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표적을 보여줘도 이렇게 반응이 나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너의 인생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메시지가 선포되고 부정할 수 없는, 부인할 수 없는 주의 말씀이 분명하게 있는데 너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르다처럼 신앙 고백했죠. 우리도 참 분명하신 주의 음성 앞에, 은혜 앞에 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정할 수 없는 그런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왜 오늘 우리는 모든 것을 망각해버리고 눈에 보이는 현실 앞에 그냥 울고 앉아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모습 때문에 우리 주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망각하지 마시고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이 있는 자가 되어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외치시는 그 외치심 앞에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는 그 은혜를 맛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도전하는 것은요, 여러분 이해되지 않아도 돌을 옮겨놓는 순종함이 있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는 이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오늘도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컨트롤하시는 그 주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이제 바라보며, 그렇죠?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와 함께 울고 계시는, 또 나와 함께 기뻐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그 주의 임재를 맛보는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